또 지워도 되고.
야야야야야. 지 어디 갔어?
아, 맞다. 저희 그거 상자 좀 만들어 보실래요?
어. 아니 너니까 이거
상자요.
네.
별로거든 이건?
어, 뭐야, 여기 아이템 드랍 됐다.
야, 있잖아.
뭐라고?
이거 그냥 없애자 이거 어때? 안 해도 돼?
아, 또 시작이네요.
이거 나쁘지 않다. 일단 이거 일단 정리. 이거 뭐야? 아,
이거 왜 저렇게 됐지?
뭐야, 렌더링 한 게 소리가 안 나.
어?
뭐야, 뭐 어떻게 했길래 소리가 안 나지? 잠시만.
아 얘가 왜 그런가 아, 얘 잠깐만 얘 베이스 설마 설마.
설마 뭐 뮤트를 때렸나? 실수로?
아, 씨. 아 맞다.
왜 이거 볼륨이 0이냐?
이거 대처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
뭔 일 있어?
아니, 왜 이거 볼륨이 없어졌어, 그냥. 나.
음?
이렇게 하면 되긴 하거든. 이렇게 하면 트리거를 안 써도 되는데 트리거를 안
뭐야, 왜 아예 볼륨이 사라졌지? 아니, 소리가 없어졌어요.
음?
뭐야, 얘 왜 소리가 없어?
선 때문에 별로 아니냐 이거?
아니, 다시 렌더링 해야겠네, 그냥. 아이, 망할.
아마 티 안 날 거야, 이거.
사라져봐, 그냥.
안 맞 뭐?
티 안 날 거야.
티 안 나나?
응, 티 안 나.
그러면 너 이거 삭제 이거.
맵 몇 개, 20대 깨는데,
와,
5,
예!
뭐야, 깨셨어요?
예!
축하드립니다. 깨셨다면.
예!
축하드립니다.
어우, 씨, 진짜. 최악이야, 최악. 최악.
이 시간만 되면 졸리냐?
이걸 딱 꺼서 이거.